거기 중천골 김씨가 맞습니까?
아니라니까?
맞잖아.
아니야. 중철, 중청골 김씨 번호 알려줄게.
아니, 됐고.
어,
떡이나 하나 갖다 줘봐.
떡 대신 장기 해줄게.
거기 떡집이잖아.
어, 망했어, 어제.
방앗간 아니었어? 어제까지?
어, 망했어.
너 오늘 아침에 내가 배달하는 걸 봤는데?
오늘 그게 마지막 배달이었어.
뭐 배달했어?
어, 뭐 배달했는지 잊어먹었다?
아휴, 어디서 거짓말해. 너 아직 안 망했지?
아니야, 망했어.
<laughs> 빨리 배달해, 하나.
망했다니까?
내가 가래떡이 하나 필요하거든, 지금?
어디다 쓰게.
어, 아니, 누구 <laughs> 때릴 사람이 하나 있었고.
도대체 때리는데 가게 가랬다고 왜 어제 거기서 그 알루미늄 빠따나 하나 사지.
야, 너 가래떡으로 맞아본 적 없구나.
왜 없어?
<laughs> 너, 그게 느낌이 얼마나 이상한 줄 알아?
<laughs>
그럼 오늘도 설문조사를 2차로 하나 시작할게. 떡집, 떡집 김씨.
이놈의 설문.
자, 이건 녹화될 테니까 신중하게 설문조사에 응해주시고요.
아, 그럼 끊어야지.